안녕하세요. 케이씨창호유리입니다. 에, 오늘은 어디에 왔냐면요, 분당 에, 정든마을에 우성아파트 왔습니다. 에, 정든마을에는 사 단지가 있고 육 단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십이 층에 왔네요. 십이 층에 왔는데 여기는 오늘 공사가 에, 그 우리 협력업체하고 같이 하는 공사예요. 근데 그동안은 협력업체 한 공사는 인테리어 다 되어 있는 것만 보여드렸더니 소비자분들께서 문의가 많이 오셔가지고 공사하기 전하고 하기 후를 좀 보내, 보내줬으면, 보여주, 그런 영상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 공사가 이제 아침에 일찍 왔는데 와가지고 공사를 갑자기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뚫고 했는데 지금 잠시 점심시간에 지금 낙관을 이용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확장돼 있고 여기도 확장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한창 지금 시공을 해놨어요. 해놨고 우리가 이 보드는 저쪽에 붙일 거고 이쪽에 붙일 거고 저쪽에도 또 붙일 거예요. 이 보드를요. 저쪽에도 붙이고 이쪽도 붙이는데 여기는 이제 그 우리 협력업체에서 확장을 하게 되면 위에다가 단열까지 다 할 거예요. 그 과정은 우리가 사진을 찍어서 이제 올려놓을 거고요.
자, 이제 확장방 왔거든요. 확장 여기 이제 확장했는데 여 위에 단열을 이런 식으로 합니다. 위에 에, 우리가 이 보드 하나 넣고 에, 심실리 다 넣고 그렇게 해서 위에 이제 단열을 딱 할 거예요. 이렇게 카바 저 섞고 마감할 거거든요. 마감하기 전에 지금 영상을 찍는 겁니다. 예, 나중에 또 찍을게요.
이제 뒤로 한번 와보시죠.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쪽 창도 이쪽 창도 이제 가는데 이 방이 가장 추워요. 가장 추운데 여기 지금 내가 지금 재단해 놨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대부분 아파트 세탁실에 가보면 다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뭐냐면요, 옛날에 그 쓰레기 이제 한 삼십 년 됐으니까 쓰레기나 이제 폐기물 버리는 이제 용도로 썼어요, 이걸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재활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재활용 이제 분리를 해서 보니까 여기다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가 창호가 있어요. 이런 데가 이제 벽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방, 이게 벽이 추워요. 여기서 바람이 엄청 나와요. 이 밑에 공실이거든요. 이거 한번 비춰봐요. 비춰보면은 속이 텅 비어 있어요. 텅 비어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저희네가 이렇게 이제 합동을 하는 데는 공동으로 이제 협, 협력업체에서 같이 하는 데는 요거를 하나 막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 막고 여기다가 또 이보드를 또 칠 거예요. 이보드를 여기다 이보드를 또 쳐요. 그래서 단열을 해주거든요. 일단은요. 이제 협력업체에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는 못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각 아파트에 이런 게 있으면 거기서 추우니까 거기 오려내고 이보드를 하나 붙이면 된다. 그래서 여기도 이보드 붙일 거고요. 이보드 붙일 거고요. 지금 여기 실리콘 한번 이쪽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실리콘을 쌓아놨거든요. 밖에. 밖에 이렇게 쌓아놨거든요. 두툼히 쌓아놓습니다. 자, 그렇고요. 이쪽으로 한번 갈게요. 오면은 여기도 이보드 붙일 거고요. 여기도 실리콘 다 처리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곳이 있을 거예요. 이런 곳이 있으면 이런 데서 밖에서 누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실리콘 한번 쳐가지고 이보드 칠 거예요. 치고요. 해놓으면 확실히 단열 좋겠죠? 지금 요렇게 쪽으로 오세요. 요렇게 재단해 놨어요. 지금 다 붙이려고 붙이려고 지금 재단해 놨고요. 다 주방창에서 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주방은 보통 보면은 에, 타일만 덧방에서 쓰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은 주방은 왜 이거 덧방하면 안 되느냐? 사실 다 뜯고서 다 뜯고서 이걸 사실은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음식을 해 먹고 뭐 더운 공기, 찬 공기가 만나다 보니까 이 속이 곰팡이 난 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업체에다 얘기하면은 난 타일 덧방하고서 여기서 이쁘게 싱크대만 하는 것보다도 기왕이면은 요걸 벽체를 올수리 하는 경우에 살고 있는 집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집들은 요걸 다 뜯었을 적에 여기다 단열 제대로 하려고, 그래서 창을 이만큼 낸 거예요. 지금 일부러 단열을 많이 하려고요. 여기다 벽 단열 제대로 해가지고 하면은 괜찮을 겁니다.
자, 여기는 정든우성 아파트거든요. 지난달 지금 한 열흘 전에 제가 공사했어요. 하고서 중간에 점검 나왔거든요. 여기 인테리 협력업체하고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와서 주방을 그때 보여드린 게 있을 거예요. 주방에 다 털어내고 이 속에다 단열 다 했거든요. 이제 이거 보시면은 단열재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신슐레이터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체 다 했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것 좀 보여드리려고 왔더니 목공 하기 전에 올라오더니 목공이 다 돼 있어 가지고 요거는 영상은 나중에 우리 공사할 적에 이렇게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와보시면은 여기도 확장을 했어요. 확장을 해서 지금 저희네가 이렇게 통발을 넣어서 여기 확장할 거니까 이제 그 목공 칠 거니까 목공 칠 거니까 저희네가 통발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한번 보세요. 밑에 보여요. 밑에 보면은 이 아파트가 비가 유별나게 많이 새요. 새기 때문에 우리가 실리콘을 이렇게 두툼이 쳐서 사방을 다 쳐가지고 이렇게 치거든요. 실리콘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자, 그러면 이쪽, 이쪽도 이보드 칠 거고, 여기는 이보드만 치는 게 아니라 단열까지 다 해서 여기는 확장하는 부위니까 여기 터닝도어가 또 들어갈 거예요. 저쪽도 이보드 치고 저 외벽이니까 치고 여기도 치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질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쪽 방으로 한번 와볼게요.
자, 이제 이쪽 방으로 왔어요. 방으로 와보면은 지금 여기도 이중창 넣었거든요. 이제 저쪽은 추운데 여기는 벌써 벌써 온기가 틀려요. 벌써 들어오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도배 마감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도배 마감이냐 몰딩 마감이냐는 건 이제 나중에 또 한 프로그램 하나 올려서 올릴 건데, 여기는 도배해서 이렇게 마감하는 게 도배 마감, 아니면 살고 있는 집 같으면은 여기다 몰딩을 하나 쳐서 이렇게 마감하는 게 이제 그 몰딩 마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나중에 또 설명을 좀 자세히 한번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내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은 지금 이쪽으로 와보세요. 와보시면은 이쪽 방에, 방에 바닥에 보세요. 이렇게 금이 쭉쭉 가 있죠. 금이 이렇게 이렇게 가 있죠. 요 보일러를 한 거예요. 이 아파트는 삼십 년 되다 보니까 예, 바닥을 안 까고 바닥을 이게 뒤집어 까지 않고 하루 만에 시공하는 법이 있더라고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예, 그런 그렇게 하는 공사하는 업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전체 다 보세요. 다 보면은 요렇게 다 금가 있죠. 이렇게 가 있고 이거 다 보일러 깐 거예요. 새로 깐 거예요. 이쪽 방 한, 이쪽 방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이게 위에만 이렇게 까가지고 바닥을 파는 게 아니고 위에만 이렇게 길을 내 가지고 거기다 그 엑셀을 박나 봐요. 박아가지고 이렇게 가는 무슨 형태인데 그게 요즘 되게 인기가 좋더라고요. 왜 인기가 좋냐면은 다른 데는 일단 공사를 하게 되면은 그 보통 땅 파고서 엑셀 깔고 방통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 방법은 또 하루 만에 다 끝나는데 인력을 보니까 열 몇 명이 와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만에 다 끝내고 엑셀도 다 바꾸고 다 했거든요. 저, 저, 그 관도 다 바꾸고 지금 분배기도 다 바꾸고, 분배기도 여기 와보시면은 보세요. 지금 여기도 이거 다 깔았어요. 다 깔고 분배기도 뭐 이렇게 다 바꿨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바꾸고. 회사는 어떤 회사라고는 뭐 얘기는 안 할게요. 인터넷 보시면은 예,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예, 공사는 이렇게 이제 이쪽 방도 이쪽의 방도 여기도 엑셀 다 깔았죠. 전체적으로 다 깔았어요. 이렇게 다 깔고 이게 하루에 공사가 다 끝났대요. 그래서 참 시간 단축되고 비용 적게 들어가고. 자, 이제, 이제 이쪽으로 와 보시면 화장실 부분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화장실 부분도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따가 공사를 마무리 짓는 부분을 이제 알려드릴 거고, 여기는 지금 천장을 다 뜯었죠. 천장을 다 뜯는 이유가 있어요. 왜 뜯냐면은 아파트는 삼십 년이 됐잖아요. 그러면 아파트 위에는 뭘, 천장을 뭘로 할까요? 석고로 하잖아요. 석고는 뭘로 만들까요? 흙과 종이로 만듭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비가 오니까 습해서 예,
습할 거고, 겨울에는 보일러를 떼니까 난방을 떼니까 또 건조할 거고, 그게 세월이 십 년, 이십 년 흐르다 보면 석고는 삭아요. 삭다 보니까 우리가 도배, 도배를 했어요. 하고서 몇 년 있다가 삭아가지고 이게 천장이 내려앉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예, 거실서부터 새로 한 이십 년 이상 됐다는 데는 무조건 예, 거실서부터 주방까지는 무조건 다 새로 해가지고 새로, 새로운 석고를 넣어서 새로운 목재를 넣어서 해야 안전할 거예요. 우리가 하루 이틀 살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한 십 년을 내다보고 인테리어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천장 부분도 보통 그렇게 해주면 좋으니까, 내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서두에도 얘기했지만은 인테리어 한 것만 나오니까 처음에 어떻게 공사한 거를 보여달라 분이 더러 문의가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런 영상을 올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터닝 도어가 네 개나 들어가요. 이쪽에 들어가죠, 이쪽에 들어가죠, 저쪽에 들어가죠, 또 세탁실 들어가는 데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 터닝 도어가 네 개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뭐 의외로 해가지고 뭐 하여튼 이분은 우리가 그때 칠월 달에 예약 저 예약이 들어왔었어요. 들어와가지고 이제 지금 일월 지금 이십팔 일 날인가요? 이때 공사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이 공사가 끝나면 이월 한 이십 일이나 삼월 초, 삼월 초쯤 되면 영상이 또 올라갈 건데, 요 영상은 내가 미리 올려드릴 거예요. 한번 이따가 완전히 완성되고 나면 요거에 대한 영상을 이보도 치는 거하고 나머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 이따 뵐게요.
이제 공사가 끝났습니다. 아유, 오늘 먼지가 많이 나서 지금 마스크 쓰고 해야 되네요. 이제 공사가 끝나서 여기 이중창 했고요. 터닝도어 양쪽에 했고요. 이렇게 밑에는 여기는 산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픽스창을 하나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넣어드리고 여기도 이보드 쳐드렸고 이쪽도 이보드 쳐드렸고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이보드를 쳤어요. 이렇게 이보드를 쳤고 지금 실리콘을 지금 발라놔서 문을 살짝 열어야 돼요. 잠깐 넘어오시죠, 이쪽으로. 여기는 이제 에어컨 놓을 거라, 에어컨 놓을 거라 이렇게 했고, 여기도 이보드 아까 친다고 내가 얘기했죠. 이보드 이쪽에 칠 거고요. 자, 나가겠습니다. 이쪽 방, 방은 이중창 이렇게 했고요. 이중창으로 이삼오라는 모델로 했고요. 그리고 이쪽도 이보드 쳤고 이쪽도 이보드 쳐서 이쪽 벽까지 다 이보드를 쳤어요. 자, 나와요, 살짝. 자, 이제 이쪽, 이쪽 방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이쪽 방은 이제 이중창 했고요. 이중창 했고 이쪽도 이중창 했고. 자, 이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아까 주방, 주방 아까 얘기했죠? 주방 얘기했듯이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만큼 넣었어요. 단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튀어났어요. 이렇게 안으로 많이 뺐어요. 최대한 많이 뺐고요. 이것도 잘 열어야 돼요.
아까 결로 곰팡이, 결로 곰팡이가 잔뜩 있던 곳이 이렇게 다 변했고요. 여기 내가 쓰레기통 있다고 얘기했죠. 쓰레기통 가깝게 오세요. 쓰레기통 있다고 얘기했죠. 그것 아까 칸 막아가지고 요걸 요렇게 쳤습니다. 이렇게 실리콘 처리 마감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통이 있는 데는 거기서 찬바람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세탁실 더 추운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막고서 이보드 한 장 붙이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이쪽. 여기는 아까 확장한다고 그랬어요. 확장을 해서 이렇게 폼을 쌓아놨으면 이제 목공으로 마감을 할 거예요. 마감을 하는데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협력업체니까 여기다가 신슐레이트하고 뭐 열반사 붙여서 천장을 다 해가지고 목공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절대 여기는 안 춥고요. 또 여기 이제 세탁실 가볼게요. 세탁실도 이런 식으로 입어도 다 붙여서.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도색을 안 하지만은 이제 우리 협력업체에서는 이제 도색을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거즈 입히고 빠데 입혀가지고 한사를 만드니까 표가 전혀 안 날 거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외벽이니까 붙여줬어요. 그러니까 모든 아파트는 살고 있는 집이라도 어, 벽에 집만 없다 그러면 외벽은 무조건 이보드를 쳐드려요. 여섯 장까지는요. 그래서 여기도 창은 백사십 바로 해서 노이유리 넣어서 이렇게 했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앞으로 와서 마무리 좀 짓게요. 지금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지금 어두워요. 여름 같으면 해가 좀 길어서 좀 저거 할 텐데 어쨌든 우리가 마무리를 다 짓거든요. 마무리 다 짓고, 에, 요거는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이거 협력업체에서 이제 인테리 공사로 해서 마무리 지을 거니까 그때 또 영상을 또 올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